5월 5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요약입니다. 발람은 발락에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만을 말하겠다고 하였다. 또 두 번째, 발락은 발람을 대접하였다. 이스라엘 진 끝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기 위해서 발람이 발락에게 제단 7을 쌓고 번제를 드리라고 하였다. 발람은 발락에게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꾸짖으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예언을 전하였다. 이스라엘은 홀로 살 것이다. 자생, 자립, 자존, 여러 민족 중에 하나가 아니다. 특별하다. 특별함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게 본문에는 없지만은 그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려고 합니다. 야곱의 4분의 1의 티끌도 셀 수가 없다. 번성함, 나의 종말도 그와 같기를 원한다. 타인의 모범이 됨, 나는 의인으로 죽기 원한다. 그 의로움, 의인을 죄인이라 할 때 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인은 이제 의로우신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발람이 하나님 주신 말씀을 하였다고 발락에게 말하였다. 그리 됩니다. 그래서 요게 어떻든 발람이라 사람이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것들에서 우리들도 어떤 사람들을 묵상하게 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내 배우자가 될 건가, 또 이 사람은 정말 나와 사업 파트너가 될 건가, 또 이 사람은 누군가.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교인들은 많은 사람들을 교회라는 이름으로 그 테두리 안에서 만나게 되지요. 그 사람의 이름은 이스라엘이죠. 특별히 우리들이 적용해보는 교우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꼭 교회 멤버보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것이고, <clears throat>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보는데 그 사람과의 관계는 어떤 발락과의 갈등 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 나빠 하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럼 나도 같이 그 사람을 나쁘다고 판단할 게 아니지요. 나와는 확정되지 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알게 되는 방법은 번제를 통해서 7번, 그 특별히 번제를 통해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형제를 바라. 예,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형제인데 무조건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게 아니고, 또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보시는 방법을 알기 원한다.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요런 부분 나에 대한 어떤 한 사람은 좀 제목이 애매하면 하나님 앞에서 바라보는 방법을 이렇게 하면 이런 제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는 누군가가 하나님 그 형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보기를 원하지요. 그래서 그리고 알게 되는 방법, 번제를 통하여 알게 되는 그 태도는요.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분을 대하겠다 라는 것이 태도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알게 되는 방법은 번제라는 걸 통해서이고, 알게 되는 그 방법에 대한 태도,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번제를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 사람에 대한 뜻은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특별함이 있습니다. 근데 왜 그 사람은 어떤 사기꾼일 수도 있지만 오늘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그것은 우리들이 교우들을 바라볼 때에 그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들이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 보면서 누구 죄 때문인가 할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할 때에 오는 그 어떤 특별함, 또 그 어떤 번성함, 그런 것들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 뜻대로 그 사람을 바라보셨던 어떤 것처럼 우리들도 한 분을 한 분을 하나님 앞에 바라보고 혹시 누군가가 조금 갈등 관계가 있다면 오늘도 그분을 바라보기 위해서 예배하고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아름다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